안녕하세요. 좌충우돌 준준이네 준준이 애비입니다. 예준이 팔월 외래 진료는 일단 금식을 해야 하고 오전에 수면 유도제를 먹여 재운 뒤 각종 검사를 하고 오후에 교수님을 뵙고 오는 조금 난이도 있고 타이트한 일정입니다. 그래서 아예 몇 박을 할 작정으로 하준이까지 함께 다녀오기로 하였고 캐리어에 짐을 한가득 싣고 위로 위로 올라가 봅니다. 준준이네 Let's go!
하준아, 예준아, 우리 어디 간다고? 온유 누나 집은 어디지? 수원, 광교. Let's go!
첫날은 수원 광교에 있는 사촌 동생 집에 가서 장거리 요독을 풀며 하룻밤 신세를 지려고 합니다.
요금 만 칠천육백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우리 준준이들 매일매일 온유 누나 집에 언제 가를 물어보았는데 드디어 온유 누나 집에 가네요. 오랜만에 만난 준준이들과 유유남매는 정말 신나게 놀았답니다. 아무튼 동생 덕분에 우리 준준이네 정말 잘 먹고 잘 쉬고 잘 놀고 갑니다. 고맙습니다. 서울에 올라가기 전 수원에 조금 더 머물고 싶어 광교 아이 데리고 가볼 만한 곳 검색을 해보니 아쿠아플라넷이 압도적이라 준준이네는 또 아쿠아리움에 왔습니다. 전국에 여러 지점이 있는 아쿠아플라넷은 확실히 쾌적하게 관람하기 정말 좋습니다. 광교점도 정말 좋았습니다. 특히 준준이 애비가 좋아하는 해수어들이 정말 건강한 모습으로 잘 관리되고 있는 듯하여 어쩌면 준준이들보다 준준이 애비가 더 신나게 구경을 하였습니다.
하트 해준다, 우와.
가을이에요.
하준아, 예준아, 저기 위에 봐봐. 가오리랑. 저 위에 봐봐. 가오리 왔다, 가오리. 상어도 있네.
확실히 아쿠아플라넷은 넓고 밝아서인지 다른 아쿠아리움에 비해 준준이들이 무서워하지 않고 잘 구경을 하네요. 여기저기 쳐다보느라 목이 휙휙 돌아갑니다.
위에 봐, 머리 위에 봐. 거북아 안녕 해줘야지, 하준아. 인사하네, 하준이한테. 안녕 해줘야지. 나는 하준이야 해야지. 거북이가 이리로 온다. 안녕. 인사했다, 거북이가. 안녕. 봐봐, 인사하잖아. 인사. 어, 숨었다. 숨었다. 까꿍 해줄 거야, 거북이가. 까꿍. 거북이가 다시 숨었다가 까꿍. 하준이도 까꿍 해줘.
까꿍. 들어갔네.
다시 까꿍 해줄 거야.
이 까꿍.
음, 기다리세요.
저희는 아쿠아플라넷 구경을 마치고 아웃백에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항상 느끼지만 우리 준준이들은 아웃백빵을 정말 좋아합니다. 뭐 준준이들이 빵을 부수는 동안 엄마 아빠는 오랜만에 아웃백을 즐겨보겠습니다. 우리 예준이는 밤부터 금식해야 되니까 마이무라.
예준이 한번, 하준이 한번 번갈아 가면서.
일 박 이상이 필요한 외래 진료를 올 때마다 숙박하게 되는 올림픽 파크텔. 아산병원이랑 정말 가깝고 근처에 가볼 곳도 정말 많아 매우 만족하는 숙소입니다.
하준이는 안 되는 것 같은데. 응. 예준이 한번 해봐. 예준이 어떻게 하는 거야? 예준이가 아까 보여줬잖아. 잘했어요. 어떻게 하라고, 예준아?
팔도 떼봐. 만세 해봐. <laughs> 한 번만 더 해줘. 어떻게? 어.
이렇게.
만세. 옳지.
예준이 외래 때문에 서울에 올라온 것이지만 마침 동생이 쿠팡플레이 토트넘 대 뉴캐슬 경기를 예매 성공하였고 또 마침 손흥민 선수가 이적을 하기로 하며 어쩌다 보니 토트넘에서의 마지막 고별 경기를 직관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끝으로 어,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긴 여정 덕분에 정말 밤잠을 많이 설치고 정말 감사했고 즐거웠고 음, 행복했다라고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준준이네는 예준이 팔월 외래 진료를 위해 서울에 올라왔습니다. 서울에 오는 길에 수원에 있는 사촌 동생 집에 들려 하루를 보내었고 다음 날엔 아쿠아리움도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손흥민 고별 경기까지 보고 정말 값진 하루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서울에 올라온 진짜 목적 예준이 외래 진료를 위해 아산병원에 갑니다. 우리 먹돌이 예준이는 저녁부터 금식 중에 있으며 원활한 검사를 위해 검사 전 수면 유도제를 먹여 잠을 재운 뒤 검사를 하게 됩니다. 예준이도 힘들고 보호자도 힘든 이번 검사 다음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준준이네는 나름 서울에서 잘 지내다 돌아갔으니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길 바라며 좌충우돌 준준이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